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임영웅의 신곡 무지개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무지개라는 것은 정말 하늘에 이렇게 떠있는, 무지개죠. 이런 마음. 실제로는 잡지는 못하지만 우리의 어떤 희망을 상징하죠. 영국의 낭만주의 시인 윌리엄 워즈워스가 무지개라는 시에서 이런 말을 했죠. My heart leaps up when I behold the rainbow in the sky. 하늘에 있는 무지개를 볼 때 내 가슴은 뛴다. 이렇게 시작이 되는 유명한 영국의 낭만주의 시인인 워즈워스의 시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임영웅의 노래 무지개에 먼저 가사를 설명을 해드리고 또 제가 여기서 느낀 점을 좀 여러분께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지개. 오늘 하루 어땠었나요? 많이 힘들었나요? 쉬지 않고 달려왔던 길에서 나와 함께 쉬어가요. 그냥 아무런 준비도 없이 떠나볼까요? 평범해도 좋으니까. 우리 함께 가요. 행복 가득 담은 배낭 하나 메고서 답답했던 일상과 도심을 벗어나 떠나볼래요. 힘껏 살다 보니 무뎌져 헝클어진 머리도 괜찮다며 그댈 안아줄 사람 바로 그대 곁에 있죠. 우리 함께 가요. 행복 가득 담은 배낭 하나 메고서 답답했던 일상과 도심을 벗어나 떠나볼래요. 우리 함께 가요. 행복 가득 담은 배낭 하나 메고서 답답했던 일상과 도심을 벗어나 떠나볼래요. 우리 함께 가요. 떠나볼래요. 지금 떠나요. 이렇게 되는 가사입니다. 무지개라는 것은 어떤 영어로는 레인보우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비라는 단어와 활이라는 단어가 합해진 단어가 무지개거든요. 그러니까 비가 올 때 누워서 화살을 이렇게 들고 있으면 그게 이제 아치형이지 않습니까? 무지개가. 그래서 무지개 모양이 된다는 데서 나온 거죠. 그래서 그런 힘들었던 그 사람에게 어떤 기댈 수 있는 어떤 어깨가 되어주는 그런 어떤 이야기를 상당히 잘 담아놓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답답했던 일상과 도심을 떠나서 벗어나서 떠나보자. 뭘 메고 떠나냐면 행복 가득 담은 배낭 하나 메고서 이렇게 이제 나오죠. 그러니까 우리가 일상으로부터의 탈출이라고 이소 아울라가 이야기했죠. 그래서 타로 카드에서도 이제 이런 Fool 카드가 있는데요. 정말 답답했던 일상을 떠나서 이렇게 배낭을 하나 이렇게 메고 떠나가보는 이런 것도 상당히 우리의 삶의 또 활력소가 아닐까요? 인생이라는 것은 어차피 여행의 연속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쉬지 않고 달려왔던 길에서 한 번쯤은 쉴 수 있는 그런 어떤 생각, 이런 것이 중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또 함께 간다는 거, 우리는 함께다. 이 함께라는 것이 상당히 중요한 거죠. 혼자 한다기보다는 함께 무언가를 한다는 거, 이거같이 참 행복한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은 혼자가 아니고요. 인간은 어차피 사회적 동물이죠. 그래서 여러분도 삶을 살아가실 때 혼자만 행복하지 마시고 이 주변의 사람들과 함께 행복해 주시고, 또 임영웅 가수의 이런 무지개라는 노래를 들으면서 여러분도 오늘 하루 여러분의 삶에 희망찬 무지개가 떠오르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